근데 이 터는 하나의 존재만 보이는 게 아니에요. 나이 든 사람, 나이 젊은 사람, 어린 사람, 또 뭐 더 이렇게 된 사람, 여러 종류의 형상들이 보이는 게 귀로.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사자터는 일단은 본인들이 뭐 저승사자님, 차사님들이 사시는 집이 아니고 사자, 영가들을 모시고 이분들이 다니는 귀로 이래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귀로는 옛날에는 더러더러 이런 건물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그 귀로에서 만약에 내가 어떤 집을 뭐 건물을 짓는다. 그거는 사업장이었네. 건물이었으니까 빌딩처럼 이거였거든요. 그러면 거의 다 사람들이 퇴근한 시간이었거든. 거기는. 그런데 유독 그쪽만큼은 사람들이 많이 바뀌어. 이게 주인들이. 이게 여기는 귀로라 하더라도 여기는 사업장이잖아. 사업장이니까 그냥 지나가는 길 퇴근하고 없으니까 괜찮은데 여기는 원 딱 그 지나가는 오리지널 길인 거지. 복도를 거쳐서 쭉 이래 된다. 기로가 놓였다. 근데 저 끝에 있는 저 집이 통과를 해야 된다. 그렇게 되니까 여기 이 사업장은 주인이 자주 바뀌었거든요. 요걸 귀로 사자터라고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거 뭐 대기업에서 하는 우리가 뭐 아파트 같은 경우나 이런 거는 풍수나 지관이나 이걸 좀 보고 하시거든요. 아무래도 보고 하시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체크를 해요. 근데 조금 이제 좀 작거나 우리가 뭐 약간 요런 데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그런 걸 일일이 좀 잘 안 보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는 요렇게 좀 보면 집을 좀 지어도 요런 기로처럼 놓여져 있는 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시는 이런 사람들이 보면 좀 빌라나 뭐 또 오피나 또 원룸이나 여기에 뭐 자꾸 사람들이 바뀐다 이래 보면 터전에 뭐 어떤 액기가 붙어서 그렇다라고도 볼 수 있는 기점이 있겠지만 요게 기로처럼 놓여져 있어요. 요렇게 보는 거는 밖에서 외관상으로 봐도 이게 건물이 뭐 높지 않은 건물든 뭐 5, 6층이든 이렇게 볼 때 좀 약간 섬찟하다 느끼는 걸 본인 평범한 사람들도 느껴요. 이게. 그럴 때는 안 가시는 게 좋죠. 응.
하지만 만약에 지금도 그런 곳에 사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분들에게 어떤 증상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응. 예. 예. 본인들이 밤에 일단 잠자는 게 좀 힘들 거고요. 본인들이 잠을 주무시는 게 좀 힘들 거고요. 예기치 않게 좀 어떤 이런 섬찟함? 왜 자다가도 뭔가 이런 이상한 이런 것들을 느끼거든요. 어차피 우리가 이 귀기를 느끼는 거는 주파수가 같거든요. 주파수가 같기 때문에 만나지는 거라 이럴 때는 요런 것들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사람이 왜 히스테리한 사람 있죠. 간혹 이래 보면 아파트든 빌라든 유독 많이 좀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런 귀기를 더 빨리 느낍니다. 그래서 혹시 만약 본인이 뭐 이사를 할 상황도 못 되고 이렇게 되면 이거는 후추키는 작용을 하면 본인이 <laughs> 죽습니다. 이거는 객기가 아니잖아. 어찌 보면은 사자터에서 사자님네 가보실 때는 이분들이 있었던 길에 그냥 인간이 어쨌든 집을 지었던 건물을 지었던 상가를 올렸던 했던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내가 조금 이제 무조건 그렇게 팥을 뿌린다, 소금 뿌린다 그러다가 본인 나 진짜 죽은 사람 봤거든요. 그러다가 진짜 급살 맞아 죽대요, 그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요럴 때는 본인들이 조금 미세하게 들어온다 싶으시면 저녁이라도요, 불을 좀 켜 놓으세요. 이거를요. 그러니까 이런 형광등 이런 거보다는요, 약간 주광색 나는 거 있죠. 얘가 조금 느끼는 그런 기운, 우리가 뭐 복도에서 느끼는 사람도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자기 거실과 통과를 해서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느끼신다 하셔서 거기에다가 불을 이렇게 밝혀놨어요. 양쪽 동서남북 이래가지고. 그래서 항상 그 불을 안 꺼뜨리거든요. 그런데 이 기로가 있다, 사자터가 있다 해서 이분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뭐 오늘도 오고 내일도 오고 안 그렇거든요. 이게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본인들이 아마 느끼실 거예요. 두세 번 정도. 많아봐야 이게 한 두세 번 정도는 당연히 이 길은 우리가 땅을 디디고 살고 있지만 여기에 놓여져 있는 기로는 여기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기로도 또 바뀝니다. 이렇게. 전에는 여기 있을 때 좀 그랬는데 어느 때부터 그 기운이 싹 없어지고 집이 들어오니까 햇살이 있고 곰팡이가 피던 집이 그런 게 없고 집이 들어오면 편안하게 느껴지거든요. 그게 뭐냐면 조성에도 어떤 법칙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방향이 틀어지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 집에서 그걸 안 느끼는 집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을 밝혀 놓으시고요. 그래도 우리 집은 유독 좀 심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은요, 괜히 엄한 짓 하지 마세요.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건 사자주당 맞으면 급주당으로 오기 때문에 손쓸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사 가세요. 저는 이러거든요. 우리도 왜 터전을 보거나 이래 볼 때 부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부적을 한번 막아보니까 부적 통과하던데요. <laughs> 통과 쭉 하고 가기 때문에 그거 안 먹혀요. 안 먹히니까 괜히 산 사람 힘들지 맙시다 이래 보고요. 그래서 사자터에 들어오는 건 첫째, 기분, 이 보기에 외관상으로도 보면 조금 약간 어두컴컴하다. 집이 그냥 보는데도 그렇다. 조금 뭐 그늘이 져서 그럴 수 있지 않느냐 이래 보는데 아니다. 일단은 그렇게 보인다. 둘째, 이 집이나 이래 통과되는 1층, 2층, 3층 다 통과되는 게 아니거든요. 하늘로 쭉 솟아 올라가는 게 아니고 거기 2층이면 2층 라인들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 라인들이기 때문에 예기치 않게 곰팡이가 자주 핀다든지 조금 뭔가 물건들이 가다가 한 번씩 뚝 떨어진다든지 예고 없이. 또 세 번째, 전에는 안 그랬는데 유독 여기 와서는 사람이 신경이 곤두서 있고 뭔가 좀 불안해져 있고 사람이 요렇게 돼 있다. 물론 의학적으로 보시는 건 보시는 거고요.
나중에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 보시는 방법으로는 예민해져 있다, 사람이 너무 곤두서져 있다, 이럴 때는 여기가 우리 집 자체가 기로는 아닌가, 혹시 그렇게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 반드시 초 켜지 말고 반드시 불 켜라. 형광색 아니고 주광색이다. 쓸데없이 향 피우지 말고 술도 놓지 말고 소금도 뿌리지 말고 팥도 하지 말고 쓸데없이 칼도 갖다 놓지 말고, 요 방법에다가 가셨거든요. 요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 요게 사자터 기로 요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